안녕하세요. 캠낚여지도입니다. 따뜻한 봄을 맞이해서 애들 데리고 낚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발판도 편해야 하고 화장실도 있어야 하고 차도 가까이 주차할 수 있는 곳, 그런 곳을 찾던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장소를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충남 홍성군 서부면에 위치한 남당리 방파제입니다. 이곳은 특이하게도 방파제 안쪽까지 차가 들어갈 수 있고 그 안에는 반달 모양의 공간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멀리서 봐도 빈틈을 찾기 힘들 정도로 빼곡하게 차들이 주차되어 있는데요. 주차되어 있는 차들 뒤로 돌아가면 바로 이런 공간이 나옵니다. 아주 넓진 않지만 웬만큼 낚시하기 좋은 방파제라고 불리는 장소들에 비해 전혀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 외항 쪽에서 자리를 못 잡으신 분들은 내항 쪽에 주차를 해두고 낚시를 즐기고 있는 모습도 보였는데 조과 측면에서는 외항에 비해 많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요즘 같은 봄에는 우럭이나 도다리, 노래미 등을 노리는 원투 낚시를, 가을에는 갑오징어, 주꾸미, 삼치 등의 루어 낚시를 주로 한다고 하네요. 주차장 가운데는 이렇게 깨끗하게 생긴 화장실 건물과 해양경찰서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옆에는 작은 개수대가 만들어져 있는데 겨울이라서 그런지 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여건이 좋다 보니 카라반이나 캠핑카를 끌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보였는데요. 화장실 안쪽에는 무단으로 전기나 수도를 끌어서 사용하면 처벌된다는 경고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파제 군데군데 CCTV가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놀고 나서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고 간다는 등의 행동은 절대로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자동차가 드나드는 길이 하나뿐이라 조사하면 다 나옵니다. 남당항 방파제는 차량 외에도 도보로도 산책 겸 이동이 가능하고요. 매년 1월부터 3월까지는 새조개 축제가 열리는 곳이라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이며 각종 수산물 센터나 횟집에서 여러 해산물들을 맛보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고 싶은 장소는 이곳인데 원래는 어마어마하게 넓은 공간에 차박을 즐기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찾던 장소였습니다. 지금은 공사 중이지만 2025년까지 이 조감도처럼 축제광장과 테마 산책로 등을 만들어 다기능 어항을 건설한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날도 많이 풀렸는데 나들이 삼아 한번 다녀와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